이정도 목사의
성경은 살아있다.
자, 이정도 목사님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특별히 성경과 세계 역사를 함께 빗대어서
네.
예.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성경 공부도 하고 세계사 공부도 하는 일석이조의 아주 유익한 시간.
극동, 극,
어, 오늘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아시리아까지 했어요.
네.
그 아시리아를 무너뜨리고 메소포타미아의 패권을 차지하는 나라가 이제 바벨론이거든요.
맞아요.
네.
음.
어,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초창기에 제일 처음에 수메르, 그 다음에 아카드, 그 다음에 수메르의 우르 삼왕조, 그것을 이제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등장하면서 점령하고 이 함무라비 대왕 때 메소포타미아 전역을 지배했던 고게 고바벨론, 옛날 바벨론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바벨론은 이제 야만족인 구티족이라는 애들한테 당해가지고 한동안 조용해집니다.
네. 음.
나라가 완전 망한 게 아니라 바벨론이라는 도시를 중심으로 도시국가만 남은 거예요.
음.
어.
전체 지역에 대한 지배권은 잃어버리고, 그렇게 이제 아시리아가 있을 때에 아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다음에 남유다도 공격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항복하려고 하다가 얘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더럽히니까
네. 음.
음.
그것 때문에 이제 울면서 이사야 선지자 찾아가서 아시리아를 패퇴시키지 않습니까?
네.
그 남유다에 누가 찾아오냐면 바벨론의 므로닥 발라단 왕이 보낸 사람이 찾아왔다라고 나옵니다.
네.
네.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요, 그 당시 지금 히스기야의 시점에서는 지금은 비록 힘을 잃었지만 한때 전 세계를 호령했던 나라잖아요. 그 나라가 나를 인정해주고 우리를
어.
오.
인정해주고 우리한테 사신이 와가지고 막 굽신굽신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죠.
음.
그래서 막 왕궁 여기저기를 구경시켜 준 거예요.
맞아요. 예.
그랬는데 이사야 선지자가 <laughs> 그것 때문에 이제 히스기야 왕을 혼냅니다.
음.
음.
왕이시여, 이거 무슨 짓 한 겁니까 지금? 아, 그 바벨론에게 그렇게 자랑하고 그런 것 때문에 왕의 이 나라는 왕 때에는, 왕이 살아있는 동안은 하나님께서 왕을 봐서 참으시겠지만 결국 왕의 후손들은 바로 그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겁니다
아,
어.
라고 예언했고, 결국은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아시리아도 멸망시키고 남유다도 멸망시키게 됩니다.
예. 음.
자,
네.
네.
오늘은 이제 바벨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한 두 가지 정도만 짚어보려고 하는데,
네.
네.
첫 번째 좀 짧게 짚을 거는 아시리아하고 바벨론이 식민 통치를 하는 방식이 달랐다는 거예요.
네.
아시리아 같은 경우는 이 넓은 식민지 영토를 지배할 때 얘네들이 어떻게 해야 독립운동을 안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뭐 했냐면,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민족을 없애버렸어요.
음. 네.
말살시켜버렸죠.
음.
예, 어떻게 했느냐? 강제 이주를 시켜서 다 혼혈시켜버렸어요.
맞아요.
그런데 이제 바벨론은 그렇게 무식한 방법보다는 조금 새로운 방법을 고안해냈어요.
음.
어, 보통 가난하고 못 배운 사람들보다는 지배계층들이 독립운동을
그쵸.
어.
주도합니다. 바벨론이 그래서 생각해보니 아, 지배계층만 데리고 가면 되는구나 해서 바벨론은 그 식민지 지역에 있는 지배계층들을 자기네 나라의 포로로 끌고 갔어요.
네. 음. 네.
아.
그러고 나면은 그 식민지에 남아있는 농민들은 사실은 독립운동에 대한 관심보다는 먹고 사는 문제가 우선인
차가루.
음.
사람들이 남는 거죠.
예.
두 번째 바벨론에 대해서 말씀드릴 만한 게 바벨론 신화입니다. 고바벨론의 신화가 카시트 왕조 또 그 뒤에 있는 아시리아 계속해서 이 바벨론 신화가 주 이 사람들의 세계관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네.
바벨론 신화는 되게 재미있는 게 마르둑 신화가 이제 마르둑 신이 세상에 인간을 만든 이야기들, 세상을 만든 이야기들을 담은 이 토판이 에누마 엘리시라는 신화가 거의 이렇게 다 발굴이 되어서 번역도 다 돼 있어요. 한글로도. 근데 이 에누마 엘리시를 보면 마르둑 신은요, 원래 신들 안에도 계급이 있어서 크게는 제일 높은 신들 오십 명의 아눈나라는 지배계층의 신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 지배를 받는 피지배계층의 신이 이기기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마르둑은 아눈나였을까요? 이기기였을까요?
노는?
또 아유.
그럴 것 같잖아요.
네.
주신이니까.
네.
두시 예.
아니에요. 이기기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낮은 계층 출신이에요.
이기기? 어.
일도 하는?
신들 중에서. 그렇죠?
<gasps> 어.
근데 왜 이러냐면 사실은 이 수메르 바벨론 지역의 신화라는 것이 왕조가 바뀔 때마다 신화를 새로 쓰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있었던 신들의 이야기에 첨가가 되는 방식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이 처음 수메르 문명이 있을 때 거기에 있었던 막 도시들이 있어요. 우르, 우르, 니프루 이런 도시들마다 도시의 신들이 있고 그 도시들의 힘의 관계에 따라서 신들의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때 바벨론은 그때는 약한 도시였어요.
음.
그러니까 그때 바벨론의 주신이었던 마르둑은 높은 신이 아니었던 거예요, 원래.
아 네.
그런데 나중에 바벨론이 그 수메르 지역 전체를 지배하니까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원래 이기기 출신인 낮았던 마르둑 신이 신들을 다 이기고 신들의 왕좌를 차지하는 이야기가
어.
아 예.
되는 거죠.
음.
이게 바로 마르둑입니다. 이 마르둑 신이 어, 이 용이 티아맛이라는 이제 고대의 초창기의 신들, 신격들 중에 하나인데 무찌르는 거죠.
네.
그리고 자기가 이제
네.
아.
왕좌를 차지하는 이야기입니다.
음.
맞아.
재밌는 건 뭐냐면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우리 성경과의 비교가 들어간다면
네네.
음.
마르둑 신화 에누마 엘리시를 보면 모든 신들이요 서로 투쟁 관계에 있어요.
음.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이 신들이 서로를 죽이면서 시작을 해요.
네.
네.
왜냐하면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이 신화는 어떤 세계관을 반영하냐면요.
음.
세상은 원래 경쟁하는 시, 세계인 거고 남을 밟고 올라가서 나는 지배자가 되고 그럼 나는 일 안 하고 편하게 놀고 먹을 수 있고 내가 힘이 없어가지고 약하면은 나는 피지배를 받는 게 자연스럽다.
어.
이게 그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세계관인 거예요.
음.
어.
근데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런 거 없어요.
네.
성경 창세기에 세상을 만드는 데는요, 분쟁 따윈 없어요.
그렇죠.
세상은 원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인간의 타락 이후에 분쟁이 생겼어요. 타락 이후 선악과 사건 직후에 바로 첫 번째 기록되는 게 가인과 아벨 사건.
음.
가인과 아벨, 네, 최초의 형제 살인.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은 그렇게 경쟁하고 싸우고 억누르고 지배받는 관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우리는 그 모습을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는 이제 그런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 마르둑 신이 이제 인간을 만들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인간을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 마르둑이 이 이기기 출신이잖아요. 자기가. 자기도 노동자신 계급 출신이잖아요.
네.
네.
신들이 일하는 게 힘드니까 일을 하지 않게 해주자. 그러면서 그렇죠.
아, 대신 사람을 일 시키는 거예요? <laughs> 어.
일꾼으로 노예로서 신들의 노예로서 만든 게 인간인 거예요.
어.
음.
어.
어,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첫째는 노동이라는 것, 일이라는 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음.
높은 신들이 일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렇지.
그리스 로마 신화 보시면요. 신들은 뭐 하고 있냐면 높은 신들은 올림푸스 산에서 맨날 이렇게 놀면서
맞아요.
음.
하프하고.
하프 연주하고 뭐 이렇게 넥타라고 해서 신들의 음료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거 마시고 놀고 있어요.
음.
오.
근데 우리 성경에서요. 하나님 뭐 하고 계시는지 아세요? 창세기 일 장부터 일하고 계시고 예수님도
맞아요.
네.
그러세요. 우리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계속
어, 어, 진짜
일하노라.
맞아요. 쉬지
반대네요.
하나님
않고.
예.
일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마르둑은 일이 나쁜 거라고 여기면서 이렇게 나옵니다.
어.
에누마 엘리시 토판 육 번 토판에서 이 나는 야만종, 이게 사람이거든요. 야만종을 만들고 그 이름을 사람이라 할 것이다.
어.
그들은 신들이 안식할 수 있도록 신들에게 노동하는 임무를 맡게 될 것이다.
아.
어.
그러니까 신들이 쉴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신들의 복지를 위해서 인간을 만들었다.
세상에.
야.
그러니까 이 세계관 속에 뭐가 있냐면 누군가는 쉬는 자가 존재하고 누군가는 일하는 자가 존재하고요.
음.
어.
일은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힘이 없어서.
그러니까 좋은 게 아니에요, 일은.
어.
그런데 성경이 보여주는 세계관은 뭐냐면 일이라는 것 자체가 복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을 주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고 경작하라는 말씀이셨던 거예요.
예. 음. 아멘. 어.
그러니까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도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일할 존재로서 인간을 만드시는 거죠.
음. 음.
와.
그러면서 인간에 대한 애정이 있어요.
그렇죠. 네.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 뭐라 하십니까? 심히 좋았더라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어떻게 끝나는가? 이 에누마 엘리시 신화가 마지막에 끝날 때 마르둑이 인간을 만들었으니까 인간들에게 노동을 시켜야 되잖아요.
네. 네.
인간들에게 시키는 노동이 두 가지예요. 크게. 나는 건축 부지를 위해 땅을 단단하게 다졌다. 집을 지을 것인데 그것은 나의 화려한 거처가 될 것이다. 나는 그 안에 성전을 건설하고 방들을 지정하여 내 주권을 세울 것이다 하면서 나는 그 이름을 바벨론으로 부를 것이며 그 뜻은 위대한 신들의 집이다.
어.
자, 보세요.
음.
아, 마지막에 뭐가 되냐면 인간들이 하는 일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신을 위한 거처를 만드는 것, 그리고 그곳에 사는 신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갖다가 바치는 것.
건축.
음.
이 두 가지가 이제 인간의 노동의 역할인 거예요.
음.
그러면서 끝납니다. 이제 막 바벨론이라는 이곳에서 나는 막 축제를 즐길 것이다 막 하면서 좋으면서 끝나거든요. 이건 뭘 보여주는 거냐면요. 이 도시가 왜 다른 도시들을 지배하느냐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해주는 이야기거든요.
음. 아. 네.
왜 바벨론이라는 도시국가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습니까?
음.
한다면 이, 이 도시에 바로 마르둑 신이 자신의 안식처를 마련했기 때문인 거예요.
음.
이 마르둑 신이 인간에게 그걸 시켰다라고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예요. 야, 니네들 봐봐. 이 신화 이야기를 들어봐. 마르둑 신이 바벨론이라는 도시를 택했고, 그리고 이 바벨론이라는 도시에서도 특별히 이 신전이 이곳으로 와서 너희가 제물을 갖다 바쳐야 하는 거야.
음.
이렇게 설득해주는
음.
음.
이야기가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창세기 어디를 봐도요, 하나님은요, 어느 도시를 지정해서 내가 여기 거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없어요.
어.
이것은 토라에 나오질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창세기 어디를 봐도 인간에게 제물을 갖다가 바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음.
음.
제사가 제정되는 것은 출애굽기 이후거든요.
네.
출애굽기 이후에 제사가 제정되는 이유는 신이 먹을 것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너희가 죄를 지었을 때 율법을 주시면서 율법을 너희가 못 지켰을 때, 지키는 것을 실패했을 때에 너희 대신에 죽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눈으로 보라라는 이 시청각 자료로
음.
아.
활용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거 가져와라라고 제사제도를 만드시는 게 아니거든요.
네. 실제로 거기 사용된 제물들은 같이 나눠 먹고, 예, 그렇게 하는 게 많았죠.
그렇죠. 같이 나눠 먹는 거죠. 신들에게 바치는 게 아니라 같이 나눠 먹는 겁니다.
네. 음.
자, 그러니까 이 창세기에서는 바벨론 신화와 전혀 다른 패턴을 가지고 가는 거죠.
어.
그 시대 사람들이 정말 잘 알고 있었던 그 신화의 패턴 속에 전혀 다른 세계관을 녹여내고 있다는 거죠.
음.
그러면서 신이 어느 도시에 안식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거기로 신을 만날 자는 거기로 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신을 만나고 싶으면 제물을 싸들고 거기로 와야 되는 건데, 우리 창세기에서는 그러면 하나님은 어디에서 안식처를 마련하실까요?
네, 네.
창세기에서는요, 하나님이 안식한다는 얘기가 똑같이 나와요. 하나님이 자신의 일을 마치신 후에 안식하세요.
네. 칠 일째.
그쵸?
예.
그 어, 어디서?
장소가 아니라 어느 도시 어느 신전이 아니라 시간 속에 제칠 일에 일곱째 날에 자신의 안식처를 마련하셨다는 거예요.
음. 네. 음.
아.
어.
유대교 랍비인 아브라함 헤셀이라는 분이 이제 해석을 하신 거죠. 창세기를. 어떻게 해석하시냐면 그 고대 바벨론 신화와 비교하면서 해석하실 때 바벨론의 신들을 만나러 갈 때는 제물을 싸들고 그 도시에 가서 그 신전을 찾아가라는 거예요.
음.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는 어떻게 만나러 가야 되냐면요, 육 일 동안을 열심히 살아야 돼요.
음.
육 일을 열심히 일하고 제칠 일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안식처에서 안식할 때 그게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길인 거예요.
어.
아.
그 육 일간이 바로 그 신을 만나러 가는 길인 거예요.
음.
순례자의 길인 거죠. 그리고 제칠 일에 하나님을 만난다.
음. 음.
그러니까
음.
이렇게.
장소가 아니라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렇죠.
네.
우리가 어떻게 이 시간을 보내는가,
거네요.
음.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는가에
음.
와.
대한 이야기이다. 어, 이런 것이 이제 고대 근동의 신화들과 창세기를 비교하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들일 것 같습니다.
네. 목사님 퀴즈.
네. 말씀하세요.
예.
네.